저가 아물지 않았. 무슨 이야기는 들었다. 이 몸의 혈육들이 너를 습격해왔다지. 이유를 알 것 같구나. 가까이 오너라. 이 몸이 그들이 우리를 습격해온 이유를 가르쳐 줄 테니. 무슨 일? 나의 혈육이 너를 습격한 이유는 아마도 이 몸 때문일 것이다. 너희가 이 몸을 치료하려고 하기 때문에 너희를 방해하려는 것이겠지. 그리고 아마도 최종적으로는 이 몸을 없애는 것이 그들의 목적일 것이다.
뭐야 너희들. 실은 사이가 안 좋은 거였냐? <laughs> 형제가 어떻다느니 해가면서 으스대더니 말이야. 아주 꼴 좋게 됐군.
우리 형제를 모욕하지 마라, 인간. 그들은 명령에 충실히 따르고 있는 것일 뿐이다. 아마도 이 몸을 없애라고 명령한 것은 용일 것이다. 용께서는 내심 이 몸의 죽음을 원하고 계시니까.
그러고 보니 꼰대가 그러더군. 네 주인이 너를 두려워하고 있다고 말이야. 아, 아, 주인이 부하를 죽이겠다고 부하의 형제들을 동원하다니. <laughs> 너희 사실 완전 콩가루 집안인 거 아니야?
용을 모욕하지 마라. 그분이 이 몸을 언짢게 생각하신다면 그건 이 몸의 존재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만일 용께서 직접 이 몸에게 자해를 명하셨다면 이 몸은 기꺼이 이 목을 용께 진상했으리라. 하지만 용께서는 그리 명하지 않으셨다. 그렇다면 아직은 이 목숨을 지켜야만 한다.
<laughs> 정말 입만 산 녀석이군. 다쳐서 자기 몸도 못 지키는 주제에.
이 몸을 지키는 건 무리일지 몰라도 네 녀석 정도를 쓰러뜨리는 건 가능하다.
그러셔? 그럼 어디 한번 해보시든가.
잠깐, 시선이 느껴진다. 저쪽인 것 같군. 인간의 여자인가?
우리의 말소리를 듣고 이 층에 온 모양이다. 이 몸의 모습을 보고 도망쳤다. 아무래도 빨리 저 여자를 붙잡아야 할 것 같군. 승부는 다음으로 미루지. 트레이너란 자에게 가서 이 일을 보고해라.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마.
새로운 민간인 여학생이 맘바의 모습을 목격했다지. 설마 위상력도 없는 여고생이 이런 상황에 학교에 남아있었을 줄이야. 서둘러 상황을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된다. 특경대에게 지원을 요청하겠다. 길목을 배쇄해서 그녀의 신병을 확보하게끔 하지. 너는 이 길로 홍시영 감시관을 찾아가서 그녀의 지시에 따르도록 해라. 그럼 처리를 시작해라. 지켜보고 있겠다.
제, 아, 또 위가 아파오네요. 왜 민간인이 아직까지 여기 남아있었던 거죠? 정말 스트레스 쌓이게 하네요. 게다가 지금 특경대한테서 보고가 들어왔는데 다른 길목을 모두 막았더니 그 여학생이 차원종들이 출현해 있는 구역으로 도망쳤다고 해요. 그대로 콱 차원종한테 당해서 죽어준다면 속이 시원할 것 같지만 최민우 경감도 김가면 씨도 그녀를 구조하지 않으면 더 이상 협조하지 않겠다고 하네요. 하, 위선자들 같으니라고. 어쨌든 그렇게 됐으니 당신이 그녀를 구조해 와야 할 것 같아요. 물론 어쩔 수 없다면 현장에서 처리를 진행해도 상관은 없지만요. 어머, 여고생을 구조하지 않으면 김가면 씨와 최민우 경감이 더 이상 우리에게 협... 뭐 협박을 하면 다시 굴복하기야 하겠지만 그러기는 귀찮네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가서 그 여고생을 구조해 주세요. 물론 그 여학생이 심하게 반항할 경우에는 즉결 처리를 해도 상관없어요. 그 부분에 관해서는 당신의 재량에 맡기죠. 그럼 이대로 다시 동관에 나가서 해당 여학생을 구조해 주세요.
모두 썰어주겠어! 우리 나타님이! 위가 텅 비었군! 위가 텅 비었군! 있었군!
그 이상 가까이 오지 마!
<laughs> 그건 나한테 하는 말이야? 아니면 널 포위하고 있는 차원종들한테 하는 말인가? <laughs> 뭐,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 나도 차원종도 너 따위의 말은 안 들을 거니까. 넌 봐선 안 될 것을 봐버렸어. 그러니까 얌전히 나를 따라오라고.
누가 너 따위를 따라갈 것 같아?
아, 정말 시끄러운 계집애로군. 이놈의 차원종들도 깍깍대고 있고 말이야. 둘 다 짜증나긴 하지만 일단은 차원종 쪽을 처리하지. 계집애.
너희들 다가오지 마! 너 어떻게 있는 거지?
이가 텅 비었군! 차원종 놈들 고작 이 정도였냐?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무리 차원종이라고 해도 어떻게 그렇게 웃으면서 살아있는 걸 죽일 수 있는 거야?
널 죽일 때도 같은 표정을 지을 거야.
뭐, 뭐라고?
됐으니까 내가 온 길로 가기나 해. 어차피 거기 말고는 이제 갈 곳도 없잖아? 저쪽으로 가면 특경대 녀석들이 있을 거야. 가서 보호해달라고 해.
좋아. 바라는 대로 붙잡혀줄게. 어차피 선택의 여지는 없는 것 같으니까.
이가 참 귀엽군! 몸을 내놔라! 써는 맛이 있을 법한 놈이군. 나 죽어버리겠어! 자, 자, 싸워라고! 몸을 내놔라! 고통스럽지? 이가 텅 비었군! 아! 고통스럽지?
이 같은 귀엽군! 날 찢어버리겠어! 자자, 와보라고! <laughs> 겨우 이 정도였어?
제가 당 여고생을 구조한 모양이군요. 뭐, 수고했어요. 그보다도 그 여학생 크리자리드 타입을 목격했다죠? 아무래도 차후에 기억을 소거시켜야 할 것 같군요.
아주 신났군. 그 기억 소거란 게 그렇게 재밌어?
그럼요. 아주 재미있다고요. 내가 이 직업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예요.
치, 밥맛 떨어지는 녀석이군 정말.
어머, 그래요? 그럼 오늘의 전투식량 보급은 없는 걸로 하죠. <laughs> 그렇게 인상 쓰지 마요. 당신 얼굴도 밥맛 떨어지는 건 마찬가지니까. 지시를 어쨌든 당신 덕분에 차원종 치료를 위한 장비는 확보가 완료됐어요. 그걸 가지고 본격적으로 크리자리드 타입의 치료를 시작하죠. 그 개체는 우리 계획에 필요한 존재니까요. 그건 그렇고 구조해온 여고생 말인데요. 당신이 일단 그 여고생을 만나보고 곧 기억 소거를 받게 될 거라는 사실을 알려줬으면 해요. 제가 이따가 그녀를 직접 찾아갈 거라는 사실도 가르쳐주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녀의 기억을 지우는 걸 아주 기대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가르쳐주세요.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내가 상정했던 최악의 상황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이 올 것 같군.
난 딱히 할 말 없어.
뭐야, 그 건방진 표정은. 생명의 은인인 이 나타님한테 그런 표정을 짓는 거야?
누가 구해달라고 했어? 다 봤어. 너희 차원종이랑 손을 잡고 있는 거지?
제정신이 아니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시끄러워! 누가 차원종이랑 손을 잡았단 거야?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에 마음대로 짓거리지 마.
손을 안 잡은 거면 뭔데? 차원종이랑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잖아. 저 차원종은 나를 죽이려고 했던 차원종이란 말이야.
치, 그때 죽었다면 좋았을 텐데 말이지. 성질 더러운 계집애 같으니.
뭐? 그게 지금 할 소리야? 그래도 혹시나 했는데 역시 클로저는 어쩔 수 없구나.
그래, 마음대로 짓거리시지. <laughs> 어차피 곧 네 기억은 지워질 거야. 그 망할 여자가 네 기억을 기계로 소거시킬 거라고.
뭐? 누구 마음대로 남의 기억을 지우겠다는 거야? 순순히 당해주지 않겠어.
<laughs> 짓거릴 수 있을 때 멋대로 짓거리라고? <laughs> 기억이 다 날아간 뒤에도 그렇게 짓거릴 수 있는지 한번 보겠어.
난 끌려다니고 있지만은 않을 거야.
저 인간 여자와 이야기를 나눠봤나 보군. 이제야 기억이 났다. 저 여자는 한때 이 몸이 없애고자 했던 여자로구나. 이제 저 여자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 몸을 본 죄의 대가는 무엇이냔 말이다.
<laughs> 어떻게 되긴. 몇 시간 정도 기억이 소거되겠지. 그러면 우리에 관한 건 싹 다 잊어버리게 될 거야.
기억을 지운다고 했느냐? 참으로 사악하구나, 너희 인간들은. 한 개체의 기억이란 고유하고도 신성한 것인데 그것을 지워버리겠다니. 비록 우리의 적인 인간이긴 하지만 저 여자가 딱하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하지만 인간의 일에는 관여하지 않겠다. 뱀은 그저 조용히 탈피의 때를 기다릴 뿐이다. 그보다도 지금 저 멀리에서 의지가 느껴진다. 이것은 살이다. 이 몸의 형제가 이 몸을 향해 살의를 내뿜고 있구나. 그들의 목적은 이 몸의 목이다. 아무래도 용께서는 정말로 이 몸을 없애고자 하시는 것 같다. 용이시여, 어찌하여 이 몸을 믿지 못하시나이까?
그건 네 주인인 용이 치졸한 겁쟁이이기 때문이다.
트레이너인가?
감히 이 몸 앞에서 이 몸의 주인을 모욕하는 것이냐?
원한다면 더해줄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러고 있을 시간이었군. 맘바의 말대로 한강의 대교 부근에서 크리자리드와 동종의 차원종들이 출현한 것 같다. 가뜩이나 병력이 부족할 텐데 이렇게 많은 병력을 고작 맘바 하나를 제거하기 위해 보내다니. 겁쟁이인 것은 물론이고 얼간이기까지 한 것 같군. 맘바의 주인이란 녀석은.
인간, 네 혀를 잘라서 씹어먹어 주겠다.
유감스럽게도 그건 불가능하겠군. 나는 지금 뻐꾸기란 기기를 이용해서 너랑 이야기하고 있으니 말이지. 아무튼 네가 나가야겠다, 나타. 성수대교에 나가서 크리자리드 타입을 견제하는 거다.
전사여.
제가 당신의 대교에 나타난 크리자리드 타입들과 교전을 벌인 모양이군요. 그 녀석들은 모두 낙오자예요. 더 이상 변태의 가능성이 없는 녀석들이죠. 우리의 계획에는 하등의 쓸모도 없는 녀석들이란 뜻이에요. 망설일 것 없어요. 완전히 뭉개버리세요. 자, 우리가 현재 보호 중인 크리자리드 타입은 장차 우리의 계획에 필요한 존재예요. 반면에 지금 대교에 나타난 크리자리드 타입들은 아무 가치도 없는 쓰레기들이죠. 깊게 생각할 것 없어요. 나가서 신나게 처리해주세요.
이봐, 슬슬 가르쳐줘도 되는 거 아니야? 저 뱀 녀석을 데리고 대체 뭘 어쩌려는 거지?
<laughs> 그렇게 궁금해할 것 없어요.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될 테니까. 물론 당신이 그때가 될 때까지 살아있다면 말이죠.
치, 웃기고 있군. 내가 죽을 것 같아? 죽지 않겠어. 이 개목걸이를 부수고 너희의 모가지를 딸 때까지는.
그런 날은 영원히 오지 않겠지만 마음대로 꿈을 꾸세요. 꿈을 가지는 건 인간의 자유죠. 물론 남의 꿈을 부수는 것도 인간의 자유지만요. <laughs> 그럼 나가주세요. 나가서 우리를 방해하는 크리자리드 타입들을 처리하는 거예요.
내가 상정했던 최악의 상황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이 올 것 같군.
무슨 일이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조금 전에 당신들의 감시관이 왔다 갔습니다. 특경대의 병력으로 당신들을 지원해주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당신들이 보호 중인 차원종을 지키라는 겁니다. 왜 특경대가 이런 일을 해야 하는 건지 도무지 납득이 가지 않는군요.
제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감시관이 특경대의 병력을 동원해 차원종을 막으라고 지시했습니다. 아무래도 그 차원종들의 목표는 당신들이 지금 보호하고 있는 차원종의 목숨인 것 같고요. 왜 우리가 차원종 보호를 위해 병력을 투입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대교 쪽의 차원종들을 처리해야 하는 건 사실입니다. 석연치 않은 구석은 있지만 병력 일부를 투입시켜서 당신들을 지원해주겠습니다. 병력을 지원해드리죠. 그러니 저희 대원들과 함께 성수대교에서 계속 차원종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끝났습니다.